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팔 강 예서체 중에서 사신비를 한번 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열여섯 자를 써 드리게 될 텐데, 먼저 오늘 쓰실 법첩 문장을 한번 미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세히 관찰하셔야 아, 모든 자형이 머릿속에서 그려지게 됩니다. 자, 자세히 보아야 꽃도 예쁘듯이 글씨도 자세히 중심, 각도, 길이, 간격, 그 다음에 획, 그 다음에 빨리 간 부분인지 천천히 간 부분인지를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써이자, 밭들봉자입니다. 돈전자, 길수자. 자, 길수, 윗상. 아, 빌공자, 아렐, 알자. 신하신, 엎드릴 복. 자, 그 다음 왼쪽은 하늘건 땅곤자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뭐 열여섯 자를 쓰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어, 사신비, 한예라고도 하죠. 한나라 시대에 의해서 어, 사신비를 써드리는데, 아, 지난 회차에서는 십일 페이지를 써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어, 건너뛰어서 그 다음 다음에 십삼 페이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비어있는 그 페이지는, 건너뛰는 페이지는 혹시 법첩을 가지고 계신 경우에 에, 그 한번 앞에 거를 참고로 해서 어, 임서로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써이자부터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서는 어, 비율이 가로가 삼, 세로가 이죠. 전서의 정반대가 되겠습니다. 자, 역시 전서획이 많이 나옵니다. 자, 왼쪽 뽑았다가 다시 유연 바꿔서 약간 굴려주고 돌려서 곡선. 자, 회봉, 역입, 다시 쭉 뽑고 다시 다음 동작 넘어가고요. 그대로 이어서 눌러서 세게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세우면서 갈방이 잡아주고 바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좀 되겠습니다. 써이자요. 아, 자, 그 다음에 봉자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그 한 칸에 세 자씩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삼 절이죠. 눌러서 하나, 둘, 셋. 이 사이를 쭉 빼 주십시오. 눌러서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내려서 많이 안 올라가죠. 한 만큼 올라갑니다. 눌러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고요. 가볍게 눌렀다가 점점 눌러서 세게 세웠다가 방향 바꿔주고 중봉을 잡으면서 그대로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중심 잡고 그대로 눌러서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돈전자요. 아, 세자 쓰려고 그랬는데 조금 좁겠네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워서 다음 동작 불 세웁니다. 끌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내려서 하나, 밖으로 벗어나는 점 눌렀다가 자, 여기서 올라가죠. 하나, 둘, 셋. 약간 파임 만들어주고 좁게 또 마찬가지 가볍게 그래서 점점 눌렀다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파임 만들어주면서 위로 올려줍니다. 다가 역시 자, 돈전자죠. 다음은 <clears throat> 길 숫자 되겠습니다. 사람 인변 잘 보십시오. 자, 하나, 둘, 여기 뒤집어주고 여기서 점점 힘을 빼면 되겠습니다. 눌렀다가 뽑아주고, 자, 가로 전세획 여기다가 또 한자 올려주고 뽑아주고, 그래서 돌려서 다음 동작 이렇게 세우죠. 붓을 셋, 왼쪽 뽑았다가 다시 세우고, 하나, 그걸 지탱하듯이 들어갔다가 다시 나옵니다. 자, 하나, 둘, 셋. 확실하게 이 안에서 시작합니다. 획 안에서. 자, 숫자였습니다. 다음엔 상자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눌러서 쭉 눌렀다가 요 안에서 파임 주고 하나, 둘, 점점 세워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상자요. 다음은 안자가 되겠네요. 자, 하나, 둘, 셋.
약간 곡선, 안쪽으로 곡선, 이런 식으로 밖으로 뻗는 곡선. 하나, 둘, 완전히 수평식으로 역시 눌러서 급여 지나가고, 역시 마찬가지. 여기다가 한자 파임을 줍니다. 한자. 자, 눌렀다가 이만큼 세워서 다음 동작으로 가기 위해서 방향 바꿔주고 점점 점점 풀어주면 되겠죠. 자, 중심 맞추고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눌렀다가 하나, 위에 파임 줬기 때문에 주는 듯 맞는 듯 한자가 되겠네요. 자, 다음은 밥식자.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세워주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너무 쓰르지 않게요. 이게 너무 세우지 않게. 셋, 넷, 하나, 둘, 셋. 왼쪽 뽑았다가 눌러주고, 하나, 가볍게 눌러 눌렀다 점점 눌러주고, 그 끝에서 살짝 세워서 중복 면 바꿔준 다음에 점점점 올려주면 되겠네요. 자, 밥식자였고요. 다음엔 자, 어, 채자요. 잔 부어놓을 채자. 자, 하나, 둘, 셋. 이 사이 좁게 간격이 많은, 많은 경우는, 획이 많은 경우는 사이사이를 좁혀줍니다. 이 사이에 하얀 부분을요, 아주 좁혀주죠. 이렇게 좁혀줍니다. 특히나 또 예서는 납작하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자, 이것도 길지 않게 약간 돌려서 다가 다시 세우고, 또, 또, 또 한번 세우고, 반드시 밀어주면, 반대로 밀어주면 붓이 세워지겠죠. 또 세워주고 올라가서 점점 눌렀다가 약간 바꿔주면서 위에 하얀 부분을 직선으로 만들어주면서 여기를요, 철자요, 아, 채, 채자고요. 채, 잔 부어놓을 채. 자, 그 다음에 음, 구자, 갖출 구자요. 하나, 둘, 셋. 하나, 여기서 하나, 둘, 셋. 좀 넓게 하나, 둘, 셋. 요 사이 좁게요.
이 사이 좁게, 이 사이도 좁게, 여기도 넓지 않게, 길지 않게요. 하나 세워서 둘 힘 빼고 두 만한 멈추고 점점 누르면서 끌고 약간 바꿔놓고 방향 틀어서 점점 점 당겨주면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위로 올려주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점을 이렇게 올려주고 되받아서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겠죠. 자, 다음은 또 써있자가 나왔습니다. 앞에 거고 약간 틀립니다. 그런데 변형을 주는 거죠. 똑같은 문장에 같은 자가 나올 경우에 변형을 준다. 뽑고 여기를 메꿔줬습니다. 눌러서 위로 띄고 그대로 올라가서 점점 눌러주고 면 바꾸고 점점 점점 붓을 힘을 빼면서 조절. 자, 그 다음에 갖출 구자 있고요. 자, 펼소자 와서 하나, 둘, 셋 다시 세워주고 그대로 넘어가서 하나, 둘, 자, 앙의 구획입니다. 눌러주고 같은 위치에서 들어와서 세워주고 눌렀다가 세워주고 그대로 올라가서 가늘게 눌렀다가 점점 세게 눌러주고 여기서 면 바꾸면서 점점 붓을 일으켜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사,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힘을 주면 되겠죠. 자, 소자, 작을 소자, 적을 소자. 자, 하나, 둘, 둘 눌렀다가 방향을, 아, 심의 조절, 필압의 조절. 그러면 많이 뛰죠. 눌렀다가 세워서 다음 동작으로 세워줍니다. 자, 이때 뾰족하게 안 하면 눌러주면 되겠죠. 자, 가볍게 됐다가 눌러주면서 이렇게 세우면서 면 바꿔주고 점점 중봉을 잡으면서 위에 신 부분을 직선으로 만들죠. 이 부분을 직선으로 만들어주면서 각도 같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디절자가 나왔네요. 마디절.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깊이를 요거는 기역 쓰듯이 그 자리 잡으면 되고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대고, 멈추고, 멈추고, 멈추고. 왼쪽 끌고, 이렇게 세워서 그래서 점 주고 눌러서 내려가는 듯 다시 세워서 쓸어주고 또 면 바꾸면서 오고 세워주고 올라가서 내려주고 약간 벗어나는 느낌으로 눌렀다가 안쪽으로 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절자였고요. 그 다음에 아니불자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때 여기서 다시 시작 눌렀다가 다시 누르며 세워주고 가볍게 내려가서 눌렀다가 점점 눌러주고 세워주면서 점점 힘을 빼는 거죠. 눌렀다가 쭉 빼면 되겠습니다. 눌러주고요. 자, 다음에 감자죠. 자, 감이 감자. 하나, 둘, 셋. 가운데서 조금 길게 하나, 둘, 셋. 오른쪽 많이 안 나가죠. 오른쪽 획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 둘, 꺾어서 이렇게 꺾어서 하나, 아래에서 돌았다가 밖으로 나가는 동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세워주고 가서 또 엎어서 하나, 둘, 셋 세워서 세워주고 쭉 끌다가 세게 눌러주고 점점 세워서 걸빵이 잘 잡고 점점 붓을 들어주는 동작 위로. 자, 감자요. 감이 감자. 자, 다음은 한 장을 넘기겠습니다. 자, 공자입니다. 빌 공자요. 하나, 둘, 셋. 눌러서 곡선으로 안쪽 뒤에서 위에 세워주고 눌렀다가 가고 힘 빼고 그만큼 가서 세워서 쭉 곡선 내려갔다가 안쪽 띄워주고 하나 세워서 왼쪽 들어주고 내려뒀다가 오른쪽. 자, 간격 좁게. 자, 가운데서 약간 벗어 왼쪽으로 기우는 느낌. 하나, 둘, 곡선으로 눌렀다가 쭉 눌러 이 끝에서 탁 채고 중봉 잡으면서 점점 점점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공자요. 다음에는 알자가 되겠네요. 자, 아렌다, 아련하다 할 때, 자, 하나, 둘, 셋, 짧게, 이건 길게 하나, 둘, 셋, 이 사이 좁게요. 하얀 부분, 흰 부분, 선과 선이 좁게, 전소획이죠. 얘도 마찬가지. 들어가서 이 안에 하얀 부분이 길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요.
이 사이 좁게, 자, 하나 왼쪽 뽑다가 둘 내려서 다시 세워서 오른쪽, 또 세워서 들어가는 듯 다시 나왔다가 다시 세워서 안쪽으로 살짝 뽑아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알자요. 다음에는 신하신자가 되겠네요. 뜰복자입니다. 자, 사람님 잘 보세요. 또 하나 쓰러지고 둘 세워주고 이렇게 엎어서 반대로 엎어서 점점 붓을 들어주는 동작. 이 끝에서 부드럽게 좀 빼고, 자, 하나 내렸다가 세워서 쓰러지고 가고 다시 세워주고, 하나 둘, 여기서 약간 왼쪽으로 팔꿈치 나오면 들어, 왼쪽으로 쓰러지고 들어주고, 자, 이렇게 올라가서 가볍게 됐다가 점점 가면서 눌러주고 이 끝에서 면 바꾸면서 잘 잡으면 점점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각할 염자요. 보면은 자, 하나 둘 셋 하고 또, 또 바꿔주고 세워주고 가볍게 출발 와서 점점 눌러주고 면 바꿔주면서 쭉 누르면서 끌고요. 띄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워 띄고 왼쪽 세워주고 조금 내려가다가 다 세워서 면 바꿔주면서 눌러서 위에 파임을 주게 되면 주는 듯 마는 듯 아래로 했다가 옆으로 살짝 방향 위치를 바꿔주고, 그 다음에 공자가 되겠네요. 자, 구멍 공자. 자, 두 자 쓰다가 세 자 쓰니까 조금 밑에가 하나 둘 세워서 가고 또 세워서 쓰러지고 눌렀다가 또 면, 면 바꿔주고 또 내려가다가 또 멈칫 면 바꿔주면서 왼쪽 끌다 다 세워주고. 자, 이런 것들 전서획이죠. 눌렀다가 들어간 듯 나오고 다시 여기서 눌러주면서 곡선 주고 약간 구부러지게 점점 점점 붓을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공자요. 한 공자. 자, 다음은 아들 자자가 되겠네요. 자, 보세요. 아래 눌렀다가 세워서 연결이죠. 하나, 또 방향 틀어주고 비스듬히 하나 멈추고 둘 끌고 또 들썩 또 들썩 또 들썩 면을 바꿔주면서 세게 눌렀다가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서 파임을 약간 이런 식으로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땅 권자가 되겠네요. 아, 하늘, 아, 하늘권 먼저네요. 하늘권 먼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띄고. 하나, 멈췄다가 둘. 하나, 멈췄다가 둘. 자, 대, 발 굴지 말고 자리 잡은 다음에 끄십시오. 이렇게 자리 잡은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사이 넓지 않게 쭉 끌어서 하나, 둘, 셋. 여러 번 반 바꾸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죠? 자, 눌러서 꾹 배가 누르고 꺾음 눌러주고 또 면 바꾸면서 눌렀다가 점점 붓을 들어줘서 끝까지 들어주는 동작. 자, 땅 걷잖아요. 하나, 둘, 면 바꿔주고 셋, 왼쪽 뽑고 세워서 엎어주고 또 그만큼 떨어져서 여기 와서 또 세운 듯 세웠다가 옆으로 살짝 짧게 또 그만큼 떨어져서 이제 점점 내려가 눌러주고 약간 틀어주고 들어서 면 바꿔주면서 점점 붓을 힘을 빼주는 동작입니다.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땅 골자까지 예, 써봤습니다. 여러 자를 써드리기 위해서 세 줄씩 썼는데 예, 여러 번 연습하시면 음, 전서획이 거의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예서가 잘 써면 참 멋있습니다. 그래서 음, 보통 그 예술성이 좀 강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안 되는 이 파인 부분, 한일자 부분이나 몇 가지 기본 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